지옥참마도 짤 알아?
알지? 할머니가 칼 들고 계신 웃긴 짤방?
근데 이 할머니가 갖고 계신 무기가 한두 개가 아니래.
뭐?
누가 그래?
이 짤이 어떻게 유행을 탔는지 퍼스트업로더의 지옥참마도 짤방이라고 검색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올린 글은 커뮤니티 웃긴대학의 아이디 찬란한 도깨비라는 유저가 이천십구 년 오월에 새로운 문구와 함께 올리면서 다시 재조명되었습니다. 해당 유저는 최초 글을 업로드했던 시기에는 왕성하게 활동했다가 현재는 활동하지 않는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게시물의 내용을 살펴보니
영감 미안해요. 다시는 안 뽑기로 했는데.
라는 글과 함께 해당 짤의 명대사인 울부짖어라 지옥 참마도라고 게시하였습니다. 해당 글을 본 네티즌들은 다시 봐도 웃기고 새롭다며 재밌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해당 짤과 함께 퍼진 울부짖어라 지옥 참마도라는 유행어는 퍼스트업로더 확인 결과 이천십삼 년 웃긴대학에 올라온 소울메이트라는 웹툰에서 등장하는 울어라 지옥 참마도라는 문장과 할머니의 적절한 표정이 결합되면서 각종 커뮤니티에서 인기를 끌었습니다. 할머니는 일본에서 서바이벌 게임장을 운영하시는 분으로 직업상 각종 모형 무기를 많이 보유하고 계셔서 저 사진 외에도 저격총을 들고 자세를 잡거나 군복을 입고 담배를 피우는 등 할머니의 다른 짤들도 덩달아 유명해졌습니다. 현재 지옥 참마도 짤은 웹툰에서 패러디되거나 피규어로 발매되기까지 했는데요. 한 번 더 커뮤니티의 힘이 굉장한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지옥 참마도의 출처를 찾아보았습니다. 또 출처가 궁금한 게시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의뢰해주신 콘텐츠에 최초 출처를 찾아드리고 그중 가장 많이 의뢰해주신 내용은 유튜브 콘텐츠로 제공해드립니다. 칠십억 지구인이 뒷목 잡기 전에 정보의 출처부터 확인하는 그날까지 퍼스트 업로더는 쉬지 않고 달리겠습니다.